샬롬! 자, 친구들 잘 지냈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선교사란 뭐라고 했죠? 외울 수 있나요? 그렇죠. 지금 대답한 친구가 있고 정확히 대답 안 한 친구가 있어요. 선교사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 그렇다면 선교란 뭐였죠? 그렇죠. 바로 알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선교였지요. 자, 그렇다면 왜 선교해야 되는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첫 번째 이유 뭐였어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죠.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이 선교하라고 했으니까 선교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이유. 왜 선교해야 될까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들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0장 14절 말씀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전파하는 자, 전해주는 자, 누군가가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주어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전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선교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한 번도 듣지 못한 친구에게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사랑해 라고 말을 해주라는 거죠. 전해주는 자가 있어야 듣고 들어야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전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선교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예요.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기 때문에. 로마서 10장 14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지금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함께 듣고 있는 썬더는 어느 나라 이야기였어요? 인도에 간 선교사님 이야기죠. 선교사님이 그곳에서 기독교 학교를 만들어서 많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썬더는 기독교 학교가 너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도망갔죠. 아, 놔줘요. 놔주란 말이에요. 정말. 맞아요. 썬더는 그 기독교 학교에서 도망가다가 정원사에게 붙잡혀서 다시 되돌아오게 되었어요. 선교사님 앞에 가서도요, 잘못했다는 말을 한 대신에 오히려 미친 척 하다가 더 선교사님한테 혼난 것 기억나지요? 썬더는 아버지가 자기에게 편지를 썼으면 좋겠다, 집으로 오라는 편지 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며칠 지나지 않아서 아버지가 편지를 보낸 거예요. 야, 아버지가 편지를 보냈네. 어떤 내용이 있을까? 흥분되는 마음으로 썬더는 편지를 읽어보았어요. 그런데 편지를 읽는 썬더의 얼굴은요, 점점점 찡그러졌어요. 왜냐하면 편지에는 썬더가 원하는 내용은 없고 이상한 내용이 적혀져 있기 때문이에요.
썬더야, 나는 요즘 기독교인이 되고 싶구나. 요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자꾸만 내 귀에 맴도는구나. 그리고 나는 죄를 많이 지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게 나는 너무너무 감사하게 느껴지는구나. 썬더야, 너도 거기에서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아버지는 요즘 기독교인이 될까 고민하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썬더는 그것을 보면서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만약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인이 된다면 아버지 힘들 텐데, 동네 사람들이 아버지를 왕따시킬 수도 있는데, 그리고 물을 마시러 오려면, 물을 기르려면 이렇게 먼 기독교 학교까지 걸어서 와야 될 텐데, 아버지 기독교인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썬더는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생각한 거예요. 난 기독교인이 되기 싫어. 내가 기독교인이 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할 수 없잖아. 선교사님은 뭐든지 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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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라고 말하잖아. 나는 죄인이 되기 싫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도둑질하는 거 뭐가 잘못이지? 나는 그거 죄라고 인정하고 싶지 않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고 싶어. 썬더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기 싫었던 거예요. 썬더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해야 행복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썬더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 믿을 수가 없어. 썬더는 아버지의 편지를 읽은 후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기독교인이 되면 어떡하지? 그러다가 썬더는 다시 학교에서 도망갈 방법을 또 생각했어요. 그때 기도 모임을 알리는 종소리가 울렸어요. 땡, 땡, 땡. 썬더는 모든 친구들이 기도 모임하러 기도하러 갔을 때 자기는 도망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번에는 무슨 생각이 났냐면 학교의 담의 벽에 금이 간 게 생각이 났어요. 조금씩 벌어진 틈에 자기가 그 틈 사이로 발을 집어넣고 담을 넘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도둑이 한번 든 적이 있거든요. 도둑이 담을 넘어온 거예요. 그 틈 사이로. 그래서 식당에서 물건 훔치다가 들킨 적이 있거든요. 좋았어. 바로 그거야. 담을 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썬더는 친구들이 모두 다 기도 모임 하러 간 틈을 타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바깥으로 나왔어요. 그리고요, 담을 넘어가기 위해서 그 벽을 살펴보았어요. 봤더니 정말 금이 가고 벌어진 틈이 있는 거예요. 그 틈 사이로 썬더는 손을 집어넣고 발을 딱 올렸어요.
그리고 쫙 달라붙더니 올라갈 수 있겠는걸 이렇게 생각하고요. 썬더는 손을 다시 그 벽 틈새에 올리고 또 발을 올리고 이렇게 해서 벽에 쫙 달라붙어서 하나씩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때 누군가가 썬더의 허리를 꽉 잡아버리는 거예요. 누구지? 딱 쳐다봤더니 식당에서 일하던 하인이 썬더를 발견하군요. 썬더의 허리를 잡아서 썬더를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썬더는 안 돼! 아, 놔란 말이야, 놔! 하고 외치면서 그 벽을 타고 올라가려고 애를 썼지만 힘이 안 됐어요. 식당에 있는 하인에게 잡혀 끌려 내려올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인이 썬더를 놔주자 썬더는 교실로 돌아오면서 울었어요. 아, 정말 너무 힘들어. 나는 여기서 나가고 싶단 말이야. 여기서 나가고 싶은데 왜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 썬더는 혼자 서럽게 울면서 교실로 돌아왔는데요. 교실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모든 친구들이 기도하러 갔거든요. 텅 빈 교실에 썬더는 혼자 펑펑펑 울다가 지쳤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곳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썬더는 눈물을 닦고 일어나서 친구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 모임에 올라가 봤어요. 그런데 거기서 친구들이 모여서 노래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놀랍게도 썬더는 그때 처음으로 노랫소리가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는 친구들 표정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였어요. 여러분, 썬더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 금요일인데 썬더 이야기 끝나지 않았어요. 썬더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될 거예요. 좀 이야기가 길어요. 자, 오늘 문제는 여러분이 아마 어떤 친구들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가 선교를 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와 그리고 성경적인 말씀의 근거, 전도사님 읽어줬죠? 그것까지 해서 보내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시상할 친구를 3명이에요. 3명. 왜냐하면 수요일날 전도사님이 여러분이 선교사 이야기를 듣기만 하지 말고 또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주세요 이렇게 말했죠. 그리고 그 누구에게 소개시켜줬는지 카톡으로 보내달라 했는데 3명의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선교사 이야기를 소개해줬다고 카톡이 왔어요. 누구냐면 첫 번째 소은이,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단짝 친구인 승주한테 보냈어요 하면서 소은이가 전도사님한테 까똑 보냈고요. 그 다음에 다영이는요 무려 4명이나 되는 친구들한테 카톡을 보낸 거예요. 친구들아 이거 봐봐 이렇게. 누구한테 보냈냐면 유미, 명준이, 형욱이, 하린이. 오, 대단해요. 물론 이 중에 우리 교회 다니긴 하지만 결석을 많이 한 친구도 있지만 4명의 친구한테 보냈다는 게 대단하죠. 그리고 영은이는 하은이라는 친구에게 선교사 이야기 썬더편을 보냈어요. 이렇게 해서요. 까똑 보냈어요. 너무 멋진 친구들. 그 친구들은 이거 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해줬기 때문에 이것도 선교를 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친구에게요, 오늘은 놀라운 선물 줄 거예요. 배스킨라빈스에서 아이스크림 사 먹을 수 있는데 거기에서 전도사님 보니까 블록팩이라는 게 있어요. 팩 안에가 아이스크림 담겨져 있어. 블록팩 3,300원짜리예요. 10가지 맛 중에 10가지 종류 중에 한 종류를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블록팩 사 먹을 수 있는 쿠폰을 따다닥 우리 소은이, 다영이, 영은이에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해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수요일날 이야기하고 났더니 벌써 실천사 주일 말씀 듣고 실천하고 있는 친구들이 카톡 보냈어요. 오, 너무 멋져요. 몇 명의 친구가 지금 보내서 벌써 실천하고 있더라고요. 대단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이라도 도전해보세요. 바른 예배자로서 착한 행실을 어떤 거 할 것인지 그리고 한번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전도사님 말했어요. 이번 주 주일은 특별한 선물이 나갈 거라고. 자, 그렇게 하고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선교사 이야기 마쳤고요. 혹시 들은 친구들 중에 나도 친구들한테 선교사 이야기 알려줘야겠다 하면 오늘도 할 수 있어요. 다른 친구에게 야, 이야기 들어봐 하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친구에게 카톡 보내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이번 주도 승리하고요. 우린 이제 주일날 예배 때 만나요. 안녕!
I want to pray to God. 걱정 마, 믿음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너의 마음 마시고 구하는 기도 응답해 주실 거야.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셔 모셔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해봐. 친구들과 부모님께 얘기하듯 너의 소원 하나님께 기도해봐.
걱정 마, 믿음 가지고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너의 마음 마시고 구하는 기도 응답해 주실 거야. 응답해 주실 거야.